홈메이드 잠봉뵈르. 아, 씨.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잘 만든 것 같은데? 충격적이야. 너무 맛있어서. 일단 밥도 투하해줍니다. 짜잔! 오! 짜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감기에 걸렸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져가지고 <laughs> 제가 훌쩍훌쩍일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제가 이거는 사실 처음 만들어 먹어보는 음식인데 바로 홈메이드 잠봉뵈르. 잠봉베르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아주 완벽하게 <laughs> 들어가 있는 한 단지 음식이 아닐까. 버터를 조금만 넣는다면. 그리고 제가 최근에 잠봉뵈르 영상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잠봉베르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재료를 다 사놨는데 아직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오늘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바로 통닭천사님의 잠봉뵈르 레시피를 가지고 따라해 볼 거예요. 준비물! 바게트랑 짜그만한 거 일부러 샀거든요. 오, 땅땅해. 버터, 그리고 바질 페스토, 그리고 잠봉인데 유통기한이 많이 지났거든요. 네, 안 죽겠죠. 네. 그리고 꿀! 꿀도 저희 집에 이만큼이나 있습니다. 일단 요거를 돌려줄게요. 지금 돌빵이거든요, 지금. 요거를 여기다가 그냥 <laughs> 바로 한 다음에 이백 도에 십 분 먼저 돌릴게요. 원래 예열을 오 분 하라고 했는데 음, 예열은 귀찮으니까 십 분 하고 꺼내서 반 가른 다음에 한 번 더 구워줄 거니까 뭐 문제 없겠죠? 빵이 구워지는 동안 통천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버터를 녹여라. 버터는 이만큼. 왜냐, 혼자 먹을 거니까. 전 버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만큼 바르기 쉽게 조금 녹여줄 거예요. 그리고 빵은 일 차로 데펴줬습니다. 이거를 반갈죽 해가지고 한 번 더 오븐에다가 구워줄 거거든요. 빵칼로 여기를, 오, 완전 바삭해. 아, 씨. 아, 뜨거워. 아, 부스러기. 씨. 아, 왜 안 돼? 이씨. 뜯어져라, 뜯어져. 아, 아, 이거 어떡해. 아, 씨. 이대로 한 번 더 구워줄게요. 한 오 분? 이거는 전자레인지 오 초씩 좀 돌려줘가지고 약간 말랑하게 만들어줄게요. 이거 지금 냉장고에, 냉장고에 있던 거라 딱딱하거든요? 바로 이렇게 녹아버렸습니다. 여러분, 근데 구우니까 빵이 너무 작아져가지고 이게 잠봉이 맞나? 버터도 제가 <laughs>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이 녹아서. 하지만 해보겠습니다. 한쪽에는 버터를 이렇게 발라줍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완벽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쪽에는 바질 페스토! 이것도 이거 만들어 먹어보려고 산 거거든요. 통천님은 데체코를 쓰셨는데 저는 데체코 말고 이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쓰는데 이건 약간 묵직하네요.
이 바질 페스토면에 꿀을 조금 뿌려줍니다. 진짜 조금. 그리고 이걸 또 꿀을 펴발라줘요. 그리고 여기다가 잠봉을 <laughs> 아, 빵이 너무 작아 이거. 어떡해. 좀 많이 넣을게요. 세 개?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덮어주면 <laughs> 짠! 그리고 여기를 잘라줄게요. 오! 오! 있어 보여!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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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여러분, 이렇게 완성했어요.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잘 만든 것 같은데? 도시락 쌀 때도 좋을 것 같아요. 충격적이야. 너무 맛있어서. 마지막 한 입. 흔적도 없이 사라지다. <laughs> 깜짝 놀랄 정도로 맛있는 그런 간단한 아침 식사? 여러분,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김무비의 포케 공장. 제가 여름 동안에 포케를 진짜 못 만들어 먹었거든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여름에는 샐러드가 배송이 신선하게 가능하지가 않아서 여름 동안에는 쉬시는 샐러드 가게들이 많더라고요. 아, 그러면 여름 동안은 좀 쉬다가 가을부터 시작해야겠다 해가지고 최근에 또 일 킬로그램를 샀습니다. 제가 원래 사던 곳은 아예 관두신 건지 <laughs> 안 파시더라고요, 계속. 그래가지고 딴 곳으로 시켰는데 상태가 아주 괜찮아서 추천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제 이렇게 소분을 다 해놨고 이 덩어리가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도 어김없이 닭가슴살 포케를 만들어 먹을 거예요. 포케 하나 만들 때 요만큼 정도 써줍니다. 자, 이러고 밥을 준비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까지는 항상 제가 직접 지은 현미밥을 백 그램씩 소분해가지고 데펴서 먹었잖아요. 근데 흰쌀밥보다 현미밥이 좀 더 건강에 좋아서 다이어트에 좋아서 현미밥을 먹었던 건데 현미밥보다 더 좋은 탄수화물 뭔지 아시죠 여러분? 바로 오트밀입니다. 오트밀이 우리가 먹는 쌀 탄수화물들 중에서 제일 건강에 좋고 혈당이 안 올라가고 정제가 좀 덜 된 그런 곡식이잖아요. 근데 일반 오트밀은 밥으로 먹긴 좀 그렇고 그래서 제가 막 오트밀 죽도 끓여 먹고 이랬었는데 이번에 다이어트에 진짜 개꿀인 아이템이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보로보로보로보로 짜잔!
통귀리밥. 귀리로 만든 밥. 아무도 모를 수가 없는 켈로그에서 나온 통귀리밥이라는 즉석밥이거든요. 이게 진짜 엄청 요물이더라고요. 이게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백 퍼센트 통귀리로 만들어진 그런 밥이어가지고 일반 밥보다 훨씬 건강하게 탄수화물을 챙길 수 있는 밥이거든요. 이게 오십 그램이 일 인분이거든요. 요거 한 통이 일 인분인데 총 백팔십오 칼로리입니다. 그리고 당이 거의 없어요. 영 점 오 그램. 저당, 저탄수화물, 고단백, 고식이섬유로 탄수화물을 건강하게 챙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어가지고 꼭 소개를 이렇게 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이게 그리고 만드는 게 진짜 쉽거든요. 즉석밥이니까 엄청 간단하단 말이죠. 이렇게 뚜껑을 그냥 아예 다 까버려요. 안에 이렇게 오트밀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여기 선이 있어요. 이 이렇게 선. 이 선에 물을 그냥 실온, 그냥 아무 물. 저는 그냥 수돗물 따르거든요. 수돗물 따라서 shake it shake it 하고 일 분 동안 기다려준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이 분만 돌리면 끝. 물을 따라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거를 일 분을 일단 타이머를 맞출게요. 제 브로치로 일 분을 맞춰준 다음에 요거를 섞어줍니다. 물이 잘 스며들 수 있게. 약간 고소한 냄새가 올라와요. 그리고 이거를 자기 취향대로 물 양을 조절해가지고 이게 이 선 기준이 구십 밀리리터거든요. 근데 어, 난 꼬들밥이 좋아 하면은 팔십 밀리리터를 넣고 어, 난 진밥이 좋아 하면은 백 밀리리터 하면은 내 취향대로 밥을 또 만들 수가 있어가지고 진짜 간편하게 맛있는 밥을 또 건강한 밥을 만들 수 있더라고요. 어? 벌써 일 분 끝냈네. 이렇게 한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요 녀석을 이렇게 넣고 일 분 삼십 초. 요게 원래 칠백 와트짜리 전자레인지 기준으로 이 분이고 저희 집은 좀 센 전자레인지여가지고 일 분 반 정도 돌려줍니다. 그러면 밥이 완성돼요. 그래서 저거 되는 동안 채소를 지금 좀 손질해야 되거든요. 가위비트 들어갑니다. 어, 벌써 다 됐다. 짠! 밥 완성. 대박이죠? 그리고 이게 양 꽤 많아요. 오십 그램밖에 안 되는데 일단 밥도 투하해줍니다. 아, 그리고 닭가슴살. 닭가슴살은 요거 데펴줄게요. 이게 그냥 먹어도 맛있어가지고 이게 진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막 흐물한 느낌이 아니라 진짜 꼬들한 느낌이에요. 진짜 밥 같죠 이거? 현미밥. 이렇게 먹어도 맛있음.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주고 그다음에 소스를 만들게요. 소스는 여기다가 스리마요 소스 하고 마요네즈, 하프 마요네즈 대충. 스리라차가 좀 많은 것 같기도 한데 괜찮아요. 스리라차 너무 많은데? 어, 너무 많이 했다. 너무 많으니까 이것만 써야겠어요. 섞어주면 끝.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고 활용 점정. 여러분들 아시죠? 크리스피 어니언입니다. <laughs> 이거는 진짜 있어야 돼, 포케에서. 이게 진짜 있고 없고가 맛에 큰 차이를 줍니다. 이렇게 안 나와.
짜잔! 와, 진짜 오랜만이다, 포케. 대박. 완전 푸짐해. 제가 원래 포케 만들 때 항상 현미밥 썼었는데 좀 더 건강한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통귀리 밥을 알고 나서 한층 더 건강해진 포케. 현미밥보다 건강해진 포케. 음. 음. 와, 어, 맛있어. 제가 항상 말하지만 아무리 먹어도 질리지가 않아요. 짠! 짜잔! 장을 봐왔어요. 오늘은 제가 저녁을 좀 이르게 먹으려고 하는데 야식으로도 잘 먹고 그리고 그냥 밥으로도 잘 먹고 안주로도 <laughs> 잘 해먹었던 영상에서도 한 번도 보여드린 적이 없는 레시피예요. 바로 배추찜 레시피. 배추랑 버섯 그리고 고기, 그리고 오늘은 좀 뭔가 만두까지 좀 땡기더라고요. <laughs> 만두까지 넣어서 아주 알찬 배추찜을 한번 끓여서 든든하고 뭔가 뜨끈하면서 다이어트도 되는 그런 저녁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큰 냄비에 물을 오백 밀리리터 정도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 국물에다가 요 치킨 스톡 반 스푼, 요 정도, 요 정도. 그리고 연두 이렇게 냅두고 여기다가 배추를 이렇게 씻어요. 씻은 배추를 대충 썰어줍니다. 이렇게 이런 끝임 이러고 그냥 넣어버려요. 그냥 그냥 넣어. 팽이버섯을 또 넣어요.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넣어버리고 만두! 만두도 몇 개 넣어. 하나, 둘, 셋, 네 개만 넣을게요. 여기 고기를 넣습니다. 하고 닫고 중불. 여러분, 놀랍게도 끝이에요. 이렇게 계속 팔팔 끓으면 되거든요. 그냥 이렇게 끓는 거 보고 우삼겹 썼거든요. 고기가 좀 익었다 싶으면은 다 된 거나 다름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따가 고기가 다 익으면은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배추찜 레시피가 트위터에서 <laughs> 엄청 유명해져가지고 트위터 레시피도 보고 이런저런 사람들의 레시피, 뭔가 꿀팁 이런 걸 다 읽어보았을 때, 그리고 제가 직접 해먹어봤을 때 제일 쉬운 게 딱 그냥 이 방법이거든요. 그냥 아예 저렇게 물만 조금 넣고 물에 간만 조금 한 다음에 팔팔 끓여버리는 게 제일 제일 편하답니다. 오, 여러분 놀랍게도 완성됐습니다. 이게 진짜 얼마나 맛있는지 아세요? 뭔가 비주얼은 좀 맛없어 <laughs> 보이는데 만두도 익었나? 폭! 오케이.
제가 여기다가 간장 그런 국물 간을 안 했냐면 요거를 찍어 먹을 거예요. 참소스. 약간 이게 배추찜이라고 저는 얘기를 하지만 그냥 샤브샤브거든요. 그래서 저는 참소스를 항상 좀 찍어 먹어요. 그냥 건져 먹으면 끝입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제가 왜 한동안 안 해 먹었었냐면 더웠었잖아요. 이게 추울 때 먹으면 진짜 극락이에요. 음, 진짜 샤브샤브처럼 뭘 넣어 먹어도 맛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배추찜을 너무 좋아하고 추천드리는 거거든요. 음. 밥 다 먹었으니까 애사비 타 먹고 이제 공복 시작이에요. 아까 낮에도 이걸 먹었었어가지고 지금은 한 스푼만 그냥 타줄게요. 한 스푼 반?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일을 하고 면허학원도 갔다 오고 집에 왔는데 진짜 너무 배고파서 뭘 먹을까 하다가 오늘은 밥이랑 반찬이랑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지금 힘이 하나도 없어요. 저희 엄마가 미역국을 집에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완전 많이 갖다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 미역국이랑 요 밥, 밥은 통귀리밥으로 먹고 김이랑 김치 싸서 먹으면 오늘 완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전 한식. 요거를 어우씨. 와! <laughs> 여러분 미역국 맞습니다. 약불에다가 녹이면 돼요. 그리고 오늘은 여기 종이에다가 말고 그냥 밥그릇에다 좀 먹고 싶어가지고 여기다가 만들어줄게요. 탈탈 털고 이렇게 물을 넣어주겠습니다. 이 정도 맞나? 팔십 밀리리터로 잡았거든요? 팔, 구십 정도 될 것 같아요. 아씨, 물 좀 부족할 것 같은데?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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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가봅시다. 그리고 제가 또 보여드릴 게 요걸로 항상 밥을 먹었잖아요. 집에서 간편하게 먹기 좋은데 뭔가 쓰레기가 많이 나오고 아까워가지고 뭔가 이게 감질맛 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벌크가 있습니다 또. 그래서 저는 이거 컵 다 먹고 이거 벌크 다 먹으면은 벌크 형태로 많이 사놔가지고 쟁여놓고 먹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일 인분이 오십 그램이라 치면 요거는 십 인분 정도? 열 번 먹을 수 있는 거여가지고 집에서 먹는 거면은 계량기 있으니까 오십 그램으로 계량해서 물도 구십 밀리리터 맞춰가지고 저 밥그릇에다 만들어 먹으면은 훨씬 좀 뭔가 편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왜냐면 쓰레기가 안 나오니까. 우와, 아 뜨거 뜨거 뜨거. 짠! 아 뜨거 뜨거! 이번엔 좀 진밥처럼 됐다. 이 밥그릇에다가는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아, 물이 뭔가 부족한 거 아니야 해서 물을 조금 더 넣었거든요? 근데 살짝 진밥처럼 됐어요. 근데 그래도 맛있음. 이게 완전 고소하거든요. 음! 쫀득쫀득. 제가 이거 남자친구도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몇 개 주고 같이 먹기도 했는데 남자친구가 <laughs> 엄청 맛있다고 반해가지고 쿠팡으로 지금 주문을 했습니다. 아, 그냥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현미밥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할 맛. 어씨, 아직 덜 녹았어. 아직 덜 녹았어. 여기서 잠깐! 바로 이번 영상에도 이벤트가 있었다는 걸 제가 깜빡하고 영상을 못 찍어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려고 뿅 나타났는데요. 켈로그에서 우리 팝콘씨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또 준비를 해주셨는데 이 영상 댓글에 켈로그 통귀리밥의 기대평을 남기시고 구글폼까지 작성을 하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열 다섯 팝콘한테 귀리 한 끼 챌린지 키트를 증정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귀리 한 끼 챌린지 키트는 뭐냐? 바로 이 주 동안이나 켈로그 통귀리밥을 먹어볼 수 있는 어마무시한 키트이니까 꼭 이벤트 참여해주시고 통귀리밥도 우리 같이 먹어요. 진짜 입이 닳도록 영상에서 말했지만 정말 맛있습니다. 진짜. 그러면 이어서 미역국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짜잔! 제가 진짜 진짜 사랑하는 조합이에요. 귀리밥, 미역국, 김치, 김. 이렇게만 먹어도 엄청 든든한 거 아시죠? 근데 다이어트다. 미역국이 진짜 칼로리 낮은 거 아시죠? 근데 건강에도 좋고 맛있고 음식을 좀 빨리 물려하는 스타일인데 미역국은 절대 맨날 먹기 가능. 뭐 김도 제가 직접 구운 거거든요. 곱창김이에요. 귀리밥에다가 김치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만 싸먹어도 음! <coughs> 어, 살에 때렸어. 어, 너무 흥분했나봐. 아, 엄마가 싸주는 거 뭔지 아시죠? 아, 아만 해. 아, 이렇게. 음! 밥까지 말아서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